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미용쌤입니다. 오늘은 자궁근종과 선근종 관리법에 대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궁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자궁이라는 것은 크게 자궁 근육과 자궁 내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자궁 근육은 근육이고요. 자궁 내막은 부드러운 점막 조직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내막이 자궁 근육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생리 때 출혈을 일으키게 되면요. 이 내막이 자궁 근육을 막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폐쇄된 자궁 근육 안에 출혈이 생기는데요. 생리가 반복되면서 피가 안으로 계속 고이다 보니 자궁 근육이 점점 붓고 커지고 단단해집니다. 유독 40대 중후반에 발생하게 되는 이 증세를 자궁선근종이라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자궁근종 같은 경우는 30, 40대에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폐경기 이후로는 그 근종의 크기가 크게 줄어들고요. 생기는 일이 드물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폐경기 이후에 근종이 발견된다거나 이러면 좀 주의를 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좋은 예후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궁 근종 초기 증세는 거의 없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도 자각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병원에서는요, 가임기 여성분들에게 평상시에 정기검진을 꼭 받는 것을 권고드린다고 합니다. 거의 정기검진이라든가 검사로 인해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근종이 작으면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고요. 또 근종이 좀 커지면 제거 등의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문제는 선근종입니다. 작은 근종과는 다르게 골반통도 심하고요. 과다 생리로 인해서 빈혈도 옵니다. 또 부정출혈이라고 합니다. 생리기간 이외에도 계속 출혈이 일어납니다. 저도 자궁선근종과 자궁근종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선근종으로 인해서 저도 한 4년 정도를 계속 부정출혈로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궁선근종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시는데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궁 전체를 절제하는 외과적 수술입니다. 이걸 선택하게 되는 경우는 너무 출혈이 계속 있다 보니 빈혈도 심해지고 내 몸이 전체적으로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외과적 수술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자궁 절제를 원치 않을 경우에는 호르몬 분비 장치를 자궁 내에 삽입합니다. 미레나라고 알려져 있죠. 자, 이걸 삽입해서 생리 과다나 생리통을 조절하게 됩니다.
또는 경구 피임약이나 진통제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자궁 내막을 소작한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과정에서도 호전되지 않거나 부정출혈이 심해진다면 결과적으로는 자궁절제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궁절제를 하게 됐을 경우 또 2차적인 부작용이 많이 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궁절제를 하지 않는 선에서 치료를 하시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미용쌤이었습니다.